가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걷는 즐거움. 울산의 간절곶을 다녀왔습니다. 간절곶은 2022년 한국관광 100선에 선정이 되었고 울산의 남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반도에서 아침 해가 가장 먼저 뜨는 곳으로 유명한 곳인데요. 주차를 하고 소망우체통, 풍차, 간절곶 해올제를 돌아보니 약 3km 1시간 정도가 소요됐습니다. 간절은 먼 바다에서 바라보면 과일을 따기 위해 대나무로 만든 뾰족하고 긴 장대를 가리키는 간짓대처럼 보인다는 데에서 유래된 지명입니다. 곶은 육지가 바다로 돌출해 있는 부분을 의미하는 곳으로 그래서 간절곶으로 부르게 되었다고 하네요. 광장을 가기 위해서 데크로 조성된 송림 사이길을 걸어봅니다. 진한 소나무 향기를 깊이 들이쉬며 걷는 산책길은 매우 상쾌한데요. 무장애 나눔길로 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편하게 놀 수 있는 곳이라는 곳이겠죠. 해안가로 가지 않고 데크길을 까다 보니 이렇게 야생화가 핀 그런 보도블록을 걷게 되었습니다. 이름 모를 야생화지만 매우 아름다웠는데요. 이곳을 벗어나자 이렇게 탁 트인 바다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너무나 시원스럽게 펼쳐진 잔디 광장이 펼쳐지는데요. 동해안에서 새해 가장 먼저 해가 떠오르는 간절곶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해맞이 장소입니다. 이곳에서는 영일만의 호미곶보다 1분, 정동진보다 5분 일찍 해가 뜹니다. 넓은 잔디 광장을 보니 한번 달리고도 싶은 마음은 앞섰는데 몸은 따라주지 않습니다. 눈으로만 이 푸르름을 가득 담아 봅니다.
Hey, I heard you got a new best friend. Yeah, it hurts a bit, I Won't pretend that it doesn't matter that you're with someone
울산에 암각화 박물관이 있는데요. 그곳에 새겨진 고래 모양의 비석도 있고요.
able to make you happy.
이것은 가수 김상희 씨가 부른 울산 큰애기의 노래비입니다. 울산 아가씨를 저렇게 조형물로 예쁘게 만들어 놓았더라고요.
That's why I wrote you a letter, 'cause you see,
이곳을 내려오니 간절곶의 가장 유명한 소망우체통을 지납니다. 소망우체통은 비가 약 5m 되는 대형 우체통인데요. 지금도 우편물을 접수하고 있다고 합니다. 간절곶 명칭이 새겨진 기념비죠. 이곳에 해가 떠야 한반도에 아침이 온다는 글귀가 적혀 있는 곳입니다.
We were head over heels in love, thought it lasts forever.
간절곶은 해안이긴 하지만 큰 절벽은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해안가를 따라서 데크가 나 있는데 이 길로 걸으면서 우측으로 시원한 파도 소리를 들으며 바다 바람을 맞으며 걷게 됩니다. 짙푸른 바다 물결과 하늘의 흰 뭉게구름이 아주 조화롭게 펼쳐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지나면 이쁜 풍차가 나옵니다. 풍차는 안을 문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It's hard to get over you chose someone else, a new best friend.
먼저 도착한 기사님이 촬영을 해주시네요. 성수기였으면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갔을 곳인데 성수기도 끝나고 해서인지 아주 한가하게 여유롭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곳이 간절곶 해올제입니다. 다양한 조형물도 있었고요. 포토존도 있었고 사람들이 자리를 가져와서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아주 넓은 공간이었습니다.
I need to tell you, you were my best friend till the end. I hope I'll be happy without you.
한반도의 동남쪽에 위치한 간절곶은 주위에 울창한 송림, 기암 괴석뿐 아니라 여름이면 울산에서 가장 많은 인파가 모여드는 진하해수욕장이 바로 옆에 있다고 합니다.
It's in the system.
왼쪽으로는 드라마 하우스가 있었는데 철거 중이어서 폐쇄되었습니다.
Keep me from
너무나 아까운 공간이더라고요.
I'm on the run till the day that I die. All we are is delicate.
간절곶에는 또 일제시대부터 있었던 등대도 있습니다. 해맞이 장소로 유명한 간절곶, 해안길로 조성된 잔디 광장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은영이가 준 점수는 5점 만점에 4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Just keep on running, don't you ever give up.